예, 반갑습니다. 어, 사월 이십일이죠. 월요일 아침에 했던 내용에 이어서 어, 스케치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몇 가지를 어, 동영상으로 좀 만들었습니다. 어, 오늘로서 두 번째 동영상이 되죠. 자, 먼저 어, 라인은 우리가 지금까지 쭉 많은 라인들을 그었습니다. 그죠? 라인은 여러분들이 눈에 보는 것처럼 라인을 긋고 뭐 이런 기능들을 주면 됩니다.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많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어, rectangle, rectangle이 예, 사각형이죠. 자, 두 개 포인트로 그어주는 사각형, 그 다음에 세 개 포인트로 그어주는 사각형입니다. 그 다음에 센터 포인트를 중심으로 사각형을 만들어주는 것. 다음에 서클로 넘어와 보면은 서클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의 중심에서 그 다음에 서클의 two point 지름의 크기를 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개 포인트입니다. 먼저 호를 먼저 그리고 나중에 그 지름의 결정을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서클에서 어, 자, 어, 내접된 두 개 선분에 내접된 원을 그릴 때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아크로 넘어와 보죠. 아크. 쓰리 포인트입니다. 쓰리 포인트의 아크를 그려줍니다. 그죠? 예. 아크는 호입니다. 그죠? 호. 다음에, 다음에는 자, 먼저 이렇게 각을 이용해서 주는 부분. 그 다음에 아크의 tangent arc입니다. Tangent arc는 두 개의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두 개의 포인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tangent arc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죠? 두 개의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tangent arc를 만들어주는 것. 그 다음에는 음, polygon. 자, polygon입니다. 여러분들 과제에 육 주차 과제에 나간 polygon입니다. 그죠? Polygon. Polygon에 나간 것처럼 음, 자, 내접과 외접된 polygon이 있습니다. Polygon에서 개수, 각의 개수를 여기에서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십 각이다. 열 개의 각을 만들어 줄 수가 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음, 스케치를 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뭐 이렇게 해서 어, 그려주는 부분이죠. 자, 그 다음에 엘립스라고 하는 부분은 타원을 그리는 겁니다. 타원을, 타원을 그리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슬롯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여러 가지 어, 동일하게 제가 한번 그려본다면은, 자, 슬롯은 먼저 두 개, 다시 한번 엘립스가 되어 있네요. 슬롯은 자, 자, 두 개의, 두 개의 점을 중심으로, 그죠? 요렇게 원이 이 네, 두 개의 선분을 중심으로 원이 예, 원에, 원에 외접하는, 그죠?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뭐 두 개, 세 개, 네 개 여러분들이 슬롯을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쓰리 포인트 한번 찍어 볼까요? 자, 이런 모양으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아주 쉽게 이런 곡선의 면을 가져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 자, 세이브하지 않고 다시 한번 가봅시다. 자, 면을 찍어주고, 자, 그 다음에 spline입니다. Spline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선에, 선에 연결되는 부분을 아주 부드럽게 가는 거죠. 그죠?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spline을 이용해서 어, 간단하게 spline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한번 뭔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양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어이쿠. 자, 여기 나와 있는 spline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spline을 하나 만들고 여기에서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 줘 봅시다. 이렇게 연결을 해 줘 봅시다. 그래서 면을 하나 만들었죠. 이 면을 만들고 만들어진 면을 가지고 revolve라고 하는 놈으로 revolve로 요, 요 대상을 하나 돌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origin point가 필요하겠죠. 자, select로 찍어준다면은 자, 요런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흡사 화병 모양을 아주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스케치에 가서 스케치로 가서 다시 한번 좀, 자, spline. 그 다음에 아, conic curve라고 하는 부분, 포인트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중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로, 그죠? 어, 자, 텍스트는 텍스트를 두고 글씨를 쓰는 겁니다. 그죠? I love Polytech K, 어, 케이오피오로 할게요. I love 코포라고 해서 자, 요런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죠. 그죠? I love 코포. 자, 이 모양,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어떤 그 면적을 가진다면 이렇게 볼륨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면적을 가진다면 볼륨을 줄 수가 있다. I love 코포. 자, 이런 것들도 어, 쉽게 modify가 가능하다.
이어서 다시 평면을 선택해주고, 예, 이번에는 mirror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Mirror, mirror. Mirror는 거울이죠. 대칭되는 그림이 거울 속에 반사, 반대면으로 나오는 거죠. 그죠? 자, 내하고 그, 거울을 여러분들 아침에 매일 보지만, 어, 거울 속에 비친 어, 어, object를 그려내는 겁니다. 그래서 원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 원을 그리고 이 원에 대한 오, 어, mirror를, mirror의 기능이 어떤 거냐. Object를 찍어준다. 그 다음에 mirror line을 무엇으로 해줄까? Mirror line을. Mirror line을 보이게 해주자. Mirror line을 찍어보면 이런 모양이 나타난다. 그죠? 이렇게. 내가 원하는 mirror line을 준다면은 반대편에 object 형상이 맺혀주는 거죠. 대칭된 object 형상이 맺혀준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circular 패턴과 어, rectangle 패턴까지만, 어, rectangular 패턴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ircular 패턴은 어, 제가 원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원을 하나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어, circular 패턴을 주고, 그 다음에 어, center point를 내가 요렇게 찍어 봤습니다. 그죠? Center point를 찍고 거기에 이거를 열 개 정도를 개수를 줬습니다. 그럼 center point를 중심으로 열 개가 패턴이 만들어진 거죠. 동일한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내가 네모난 그림을 하나 그렸습니다. 네모난 그림을 하나 그렸어요. 자, 얘를 rectangular 패턴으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Rectangular 패턴으로 주기 위해서 먼저 이제 포인트만 찍혔는데, 자, 포인트만 찍혔죠? 예, 포인트만 찍혔습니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어, rectangular 패턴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갈 때 개수가 다섯 개. 다섯 개지만 몇 미리 속에 오십 개가 아니고 다섯 개, 다섯 개. 몇 미리 속에 사십 밀리미터, 즉 사 센티미터에 다섯 개입니다. 그럼 백, 백 밀리미터면 십 센티미터에 다섯 개죠. 자, 그렇게 해서 가로 세로의 패턴을 동일하게 줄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네, 이렇게 그림을 그릴, 그린다. 그래서 반복된 그림들을 쉽게 그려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스케치에 대한 부분을 어, 유튜브로 만들겠습니다.